지금 부산에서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고민이 많습니다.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은데 미분양이 넘쳐나는 지금 매수를 해야 하는 것이 맞는지 고민이실 겁니다. 전세를 한 번 더 살고 나서 매수를 하는 것이 좋을지 고민이실 겁니다. 지난 하락장 때 집을 잘못 샀다가 수억 원의 손해를 보는 것을 지켜보았기에 불안한 것입니다. 지금 부산 부동산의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여전히 오천 가구 이상의 미분양 아파트가 쌓여 있습니다. 하지만 벌써 상승 전환한 아파트도 보입니다. 그야말로 상승과 하락이 혼재하는 혼란스러운 시장 분위기입니다. 그렇기에 내 집 마련에 대한 고민이 더욱더 큰 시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 집 마련을 하거나 투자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부산에서 추천 아파트 단지를 선정하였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부산 해운대구에서 주거 만족도가 높아 선호되는 아파트를 선정하였습니다. 실거주뿐만 아니라 투자 가치도 좋은 아파트를 선정하였습니다. 이런 아파트를 선택하시면 실거주뿐만 아니라 투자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부산 해운대에서 실거주와 투자가치를 모두 만족하는 입지와 아파트 단지를 선정하였습니다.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해운대 좌동에서 추천되는 아파트입니다. 해운대 좌동은 천구백구십 년대에 신도시로 개발된 지역입니다. 해운대 신시가지 또는 그린시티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평지에 계획된 도시답게 학교, 상권, 교통이 두루 잘 갖추어져 있어 실거주 만족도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학원가도 잘 발달되어 있고 학군도 좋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중산층이 선호하는 주거지 중의 하나입니다. 최근에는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특히 지방 노후계획도시 선도지구에 지정이 유력하다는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해운대 좌동에서 추천되는 첫 번째 아파트는 벽산 일 차입니다. 벽산 일 차는 총 세대수 팔백팔십 세대, 십삼 개 동의 대단지 아파트로 천구백구십팔 년에 입주하였습니다. 올해로 삼십 년이 된 구축 아파트입니다. 이 호선 장산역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초등학교도 아파트 바로 인접해 있어 아이를 키우기에도 좋습니다. 벽산 일 차 아파트 근처로 학업 성취도가 우수한 신곡중학교도 인접해 있습니다. 도보 오 분 거리에 학원가도 잘 갖추어져 있어 학령기 아이를 둔 부모들이 선호하는 입지입니다. 게다가 장산역 인근에 있는 상권을 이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부산 백병원, 이마트, 좌동 재래시장, 부흥공원도 인근에 있어 생활 편의성이 좋습니다. 지하주차장이 엘리베이터와 연결되어 있지 않는 것은 아쉬운 점입니다. 벽산 일 차 삼십이 평의 경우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최고가 팔억 구천팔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후 하락하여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는 오억 팔천까지 하락하기도 하였습니다. 현재는 일 층이 육억 삼천부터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삼억 사천에 하나가 올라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지어진 오래된 아파트라는 점을 빼고는 매우 우수한 입지를 가진 벽산 일 차를 추천드렸습니다. 해운대 자동신도시의 대부분의 아파트는 오래된 구축입니다. 신축을 원하신다면 벽산 일 차 인근의 케이씨씨 스위첸 아파트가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부산에서 가장 좋은 지역은 해운대구, 수영구, 동래구입니다. 서울로 비교하자면 강남, 서초, 잠실과 같은 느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운대구는 부산에서도 일 급지입니다. 고소득자가 가장 많이 살고 있는 곳이 해운대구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해운대구 중동에서 실거주와 투자가치를 만족하는 추천 아파트를 알아보겠습니다. 해운대구 중동은 해운대 관광지와 상권, 엘시티를 비롯하여 유명 호텔들이 들어서 있는 지역입니다. 해운대 해수욕장뿐만 아니라 요즘 젊은 사람에게 인기가 있는 맛집 카페가 있는 해리단길도 위치해 있습니다. 산책하기 좋은 해운대 달맞이 공원도 중동에 있습니다. 해운대 중동에서 추천되는 첫 번째 아파트는 롯데캐슬 마린입니다. 이천사 년 시월에 입주한 총 세대수 칠백구십이 세대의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이구 대로 넉넉한 편입니다. 다만 지하 삼 층은 엘리베이터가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 중동역과 해운대 시외버스터미널이 도보 오 분 이내 거리에 있어 교통이 편리합니다. 이마트와 해운대에서 가장 큰 상권인 중동 상권 내에 위치한 아파트로 해운대 해수욕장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엠지세대가 선호하는 맛집과 카페가 밀집되어 있는 해리단길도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지만 해운대 관광지 및 상업지역에 위치해 있어 교통이 복잡하고 다소 어수선한 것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해운대 초등학교가 바로 접하고 있어 아이들이 등교하기에 편리한 곳입니다. 아파트 인근으로 해운대 중학교, 신도중학교, 해운대 여자중학교가 있습니다. 세 중학교 모두 우수한 중학교입니다. 해운대 중동지역이 관광상권 지역이다 보니 주변에 학원가가 부족하고 면학 분위기가 다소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하철 한 개 정거장 거리에 있는 좌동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롯데캐슬 마린 삼십삼 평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팔억 구천에 최고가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후 하락하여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는 최저가 오억 팔천이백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는 상승하여 이 층이 최저가 육억 천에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삼억 사천에 하나 나와 있습니다. 연식이 아쉽지만 관리가 잘 되고 있는 롯데캐슬 마린 아파트였습니다. 중동에서 신축을 원하신다면 롯데캐슬 마린 바로 좌측에 위치한 롯데캐슬 스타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지어진 총 세대수 팔백이십팔 세대의 신축 브랜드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소형 평수 없이 삼십오 평과 삼십구 평 두 가지 타입으로만 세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롯데캐슬 스타도 롯데캐슬 마린과 거의 동일한 입지를 공유하고 있어 신축을 좋아하시는 분은 돈을 좀 더 주고 이곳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중동에서 실거주와 투자가치를 만족하는 추천 아파트 두 번째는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입니다. 이천십오 년에 입주한 총 세대수 이천삼백육십구 세대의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다양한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커튼월이 적용된 아파트로 외관이 고급스럽습니다.
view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이며 ocean view가 보이는 고층 물건은 시세가 높게 형성되어 있고 물건이 귀하다고 합니다. 단지 내에 헬스장, 사우나, 골프장, 키즈카페, 카페테리아 등 커뮤니티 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어 입주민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인근으로 달맞이 공원과 달맞이길이 있어 산책을 하기에도 좋습니다. 이마트, 해운대 백병원도 자차로 오 분 이내 거리에 있어 이용이 편리합니다. 아파트 바로 인접한 동백초등학교 배정단지입니다. 멀지 않은 좌동에 있는 학원가와 상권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행정구역상 중동이지만 좌동 생활권에 엮여 있어 좌동 일대의 주요 인프라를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다만 아파트 단지가 고바위에 위치해 있어 언덕이라는 점과 지하철역과는 다소 거리가 있다는 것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삼십삼 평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드레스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구억 팔천에 최고가 거래가 있었습니다. 이후 하락하여 최저가 칠억 삼천팔백까지 하락하였습니다. 현재는 매물이 최저가 칠억 천부터 최고가 십억까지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평형도 다양하고 view에 따른 가격 차이도 크기 때문에 매수할, 매수하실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세가는 삼억 구천부터 시작합니다. 환상적인 view와 커뮤니티 시설이 우수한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아파트를 추천드렸습니다. 현재 부산은 미분양이 넘쳐나고 가격이 많이 하락한 아파트가 많습니다. 반면에 입지 좋은 곳의 아파트들은 하락을 멈추고 상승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락과 상승, 미분양이 공존하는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지금이 위기이면서 기회이기도 한 것입니다. 가격이 많이 하락한 이때 누군가는 좋은 아파트를 싸게 구입하는 기회를 삼고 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해운대 재송동에서 실거주와 투자가치를 만족하는 추천 아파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재송동은 해운대 바닷가 쪽이 아니라 내륙으로 들어와 있는 위치로 수영강을 끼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해운대라고 칭할 때 좌동, 우동, 중동, 그리고 재송동의 일부만을 해운대라고 부릅니다. 물론 해운대구에는 반여동, 반송동, 송정동도 있지만 이들 지역은 부동산 입지적으로나 인지도, 인지도 면에서 상대적으로 관심이 적은 곳입니다. 재송동 중에서도 센텀시티에 속하거나 인접해 있는 일부 지역이 인기가 좋습니다. 재송동에서 추천된 아파트는 더샵 센텀파크 일 차입니다. 재송동의 대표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오 년 시월에 입주한 총 세대수 이천칠백오십이 세대의 매머드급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소형 평형 없이 중대형 위주의 아파트로 주력은 삼십사 평형입니다. 연식이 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부산에서 양질 일자리가 가장 많은 센텀시티에 위치해 있어 직주 근접 아파트 단지입니다. 무엇보다도 아파트 인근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있어 학령기 아이를 둔 가정에서 선호도가 매우 높습니다. 특히나 센텀중학교는 부산에서도 최고의 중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특목고 진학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렇기에 이 중학교에 배정받기 위해서 이곳으로 이사를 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신세계백화점, 롯데백화점, 이마트, 코스트코, 홈플러스 등 백화점과 대형마트는 물론 영화의 전당, 벡스코가 가까이에 위치해 있어 쇼핑과 문화시설을 즐기기에도 편리한 곳입니다. 지하철 동해선 센텀역도 바로 인근에 있어 이용이 편리합니다. 더샵 센텀파크 일 차 서쪽으로 수영강이 흐르고 있어 단지에서 수영강 조망이 가능합니다. 또한 수영강 산책로도 이용하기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더샵 센텀파크 이 차는 지하철역에 더 가깝기 때문에 지하철역과 가까운 곳을 선호하시는 분은 이 차를 선택하시기도 합니다. 단지 북쪽으로 해운대구청이 들어설 예정이며 이천 세대가 넘는 센텀 르엘 웨이브시티가 한진 씨와이 부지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센텀 르엘 웨이브시티는 최고층 육십구 층으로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더샵 센텀파크 일 차 삼십사 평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전형적인 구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최고가 십삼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후 하락하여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는 최저가 팔억을 기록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서는 최저가 구억 팔천부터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사억 칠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보기 드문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이면서 학군이 좋은 더샵 센텀파크 일 차였습니다. 다음으로 부산 해운대에서도 가장 선호되는 입지이면서 동시에 가장 비싼 아파트들이 모여있는 우동에서 추천되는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부산 해운대구는 서울의 강남 같은 곳으로 그 중에서도 우동은 가장 입지가 좋고 선호되는 지역입니다. 평균 소득도 부산 일 위 지역입니다. 부산의 대표 부촌인 센텀시티와 마린시티가 모두 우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해운대 우동에는 양질 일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신세계백화점, 롯데백화점, 홈플러스 등 대형 마트와 상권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시립미술관과 영화의 전당, 벡스코 등 문화시설도 많이 있기 때문에 해운대 우동에 사는 사람은 밖으로 잘 나가지 않습니다. 게다가 학군도 좋고 학원, 학원가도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해운대 우동에서 실거주도 만족하면서 투자가치도 좋은 추천 아파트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파트는 동부올림픽타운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입주한 천육백팔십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이며 평지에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센텀시티와 마린시티 중간에 위치하여 두 생활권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 벡스코역 삼 분 거리에 있으며 센텀시티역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 대로변에 비알티 노선도 지나고 있어 대중교통이 편리합니다. 신세계백화점, 롯데백화점, 홈플러스 등 대형 쇼핑시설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벡스코, 시립미술관, 올림픽공원도 인접해 있어 문화시설을 이용하기에도 편리한 곳입니다. 센텀시티와 마린시티의 상권을 모두 이용할 수 있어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곳입니다. 단지 바로 옆에는 부산에서 가장 명성이 높은 교회 중 하나인 수영로 교회가 위치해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해강초등학교가 아닌 큰길 건너편에 위치한 해림초등학교 배정단지입니다.
단지 인근으로 우수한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어 우수한 학군을 갖추고 있습니다. 더욱이 우동에서 가장 큰 학원가인 벡스코 주변 학원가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십칠 년차 아파트로 재건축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동부올림픽타운이 위치한 지역은 준주거지역이라 용적률이 사십 퍼센트까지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만큼 사업성이 좋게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재건축이 된다면 시세가 훨씬 상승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위치한 수영만 요트만 경기장도 해양문화복합공간으로 재개발이 추진되고 있어 주변 환경이 더 좋아질 전망입니다. 다만 구축 아파트라는 점과 지하주차장이 엘리베이터로 연결되어 있지 않은 점은 아쉽습니다. 동부올림픽타운 삼십삼 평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최고가 십억 팔천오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저가는 오억 구천오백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에 나온 매물은 일 층이 오억 팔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삼억 이천부터 시작합니다. 재건축 호재와 입지적 장점을 가진 동부올림픽타운 아파트를 소개드렸습니다. 이어서 해운대 우동에서 실거주 만족도가 좋으면서 투자가치도 있는 추천 아파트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대우마리나 일 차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지어진 구축 아파트로 총 세대수는 칠백십사 세대입니다. 올해로 삼십오 년 차 된 아파트로 대우마리나 이 차와 함께 통합 재건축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예비 안전진단을 통과하였습니다. 대우마리나 일 차는 이 호선 동백역 초역세권입니다. 동백역 앞에 비알티 노선이 있어 대중교통도 편리합니다. 마린시티의 상권을 이용할 수 있고 동백섬, 해운대 해수욕장도 도보권에 있어 산책하기 편리합니다. 센텀시티의 백화점, 마트, 문화시설도 이용하기에 편리하여 생활 만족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지하주차장이 엘리베이터로 연결되어 있지 않은 점은 불편한 점입니다. 또한 앞쪽의 건물들로 인해서 일부 세대만 바다뷰가 나온다는 것도 아쉬운 점입니다. 초등학교는 해강초등학교로 배정이 됩니다. 중고등학교 학군도 우수합니다. 학원가는 마린시티에 있는 학원가나 센텀시티 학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우마리나 일 차 삼십일 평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세를 확인해보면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최고가 십사억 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저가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거래된 구억 삼천입니다. 현재는 일 층 매물이 구억 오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이억 오천부터 시작합니다. 삼십오 년 차의 오래된 구축 아파트지만 입지가 좋아 재건축만 되면 시세가 한 번 더 상승할 대우마리나 일 차였습니다. 해운대 우동은 입주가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오래된 구축이라 신축이 귀한 편입니다. 따라서 신축에 대한 수요가 많고 신축이 들어서게 되면 시세 또한 높게 형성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구축이 많은 해운대 우동에서 신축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해운대 자이 일 차와 이 차입니다. 해운대 자이 일 차는 이천십삼 년에 지어진 아파트이고 해운대 자이 이 차는 이천십팔 년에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최신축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해운대 우동에서는 신축이 워낙 희소하기에 이 정도 연식이면 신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해운대자이 이 차는 언덕에 위치해 있어 광안대교 뷰가 나오기도 합니다. 해운대자이 일 차는 총 세대수 천오백구 세대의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지하철 이 호선 벡스코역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해운대자이 또한 센텀시티의 생활 인프라 시설인 백화점, 홈플러스, 벡스코, 영화의 전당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센텀시티의 주요 업무지구에 있는 양질의 일자리와도 가까워 직주 근접이 아주 편한 곳입니다. 생활의 질과 만족도가 아주 높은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내부로 차가 다니지 않고 조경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단지에 바로 인접한 해림초등학교 배정단지입니다. 아파트 바로 앞 상가에 다수의 학원이 입점해 있어 학원 이용이 편리합니다. 또한 센텀시티의 학원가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어 아이 키우기에도 좋습니다. 해강중학교, 해운대 여자중학교, 해운대중학교가 인근에 있으며 모두 학업 성취도가 우수한 학교입니다. 해운대자이 일 차 삼십일 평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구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최고가 십이억 삼천을 기록하였으며 이후 하락하여 최저가 육억 구백에 거래되기도 하였습니다. 현재 매물은 저층이 구억 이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사억 오천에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축이 즐비한 해운대 우동에서 신축에 속해 생활 편의성이 좋은 해운대 자이 일 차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부산에 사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살아보고 싶은 곳입니다. 그만큼 수요가 많고 비싸기도 한 곳입니다. 바로 마린시티의 해운대 아이파크와 센텀시티의 트럼프 월드 센텀입니다. 부산에서 가장 입지가 좋은 곳으로 부산의 부촌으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이런 고가의 아파트는 나와 상관없는 다른 세상의 이야기라고 지나치지 마시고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보통 일 급지 아파트가 먼저 상승을 시작하고 이어서 이 급지, 삼 급지로 상승이 퍼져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이런 일 급지의 시세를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욱이 지금은 내가 접근할 수 없을 정도로 비싸 보일지 몰라도 차근차근 한 단계씩 올라가다 보면 해운대 아이파크나 트럼프 월드 센텀도 내 집이 될 수 있습니다. 두 아파트 중 어디가 더 좋다고 단정지어 말하기는 어렵고 개인적인 선호도에 따라 선택이 갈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조용하면서도 기가 막힌 ocean view와 자연환경, 그리고 외부에서 보았을 때 시선을 빼앗는 크고 웅장한 아파트를 선호하는 경우는 마린시티의 해운대 아이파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반면에 백화점, 대형마트, 문화시설, 직주근접, 상권, 학원가, 대중교통의 편의성과 같이 생활 인프라가 아주 잘 갖춰져 있는 생활이 편리한 곳을 선호하는 경우는 센텀시티의 트럼프 월드 센텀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트럼프 월드 센텀시티는 이천육 년에 지어진 총 세대수 오백육십사 세대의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최고층은 삼십칠 층이며 세대당 주차대수도 일 점 칠팔 세대로 넉넉한 주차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 센텀시티역과 지하로 아파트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센텀시티의 업무지구 중심에 위치해 있어 그야말로 직주 근접 아파트입니다. 더욱이 신세계백화점, 롯데백화점, 홈플러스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인접해 있으며 영화의 전당, 올림픽공원, 벡스코, 시립미술관도 도보 이용 가능하여 주거 만족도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우동의 최대 학원가도 바로 인접해 있어 아이들이 학원에 다니기도 편리합니다. 그야말로 쇼핑, 문화, 학원가, 일자리, 교통을 모두 갖추고 있는 최고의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 월드 센텀은 거래량이 많지 않습니다. 실거주 만족도와 투자가치가 좋아 장기 보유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삼십사 평의 경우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최고가 십칠억 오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저가 거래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저층이 십삼억 팔천에 나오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육억에 하나 나와 있습니다. 트럼프 월드 센텀이 좋은 생활 인프라를 가지고 있다면 해운대 아이파크는 최고의 바다뷰와 조용한 곳을 좋아하시는 분이 선호합니다. 마린시티는 부산 사람이 아니더라도 초고층의 화려한 스카이라인 덕분에 전국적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드라마나 영화에도 종종 나오는 곳입니다. 마린시티에 산다는 것만으로도 자부심이 되는 곳입니다. 해운대 아이파크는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입주한 총 세대수 천육백삼십일 세대의 대단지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최고층이 칠십이 층으로 외부에서 보았을 때 그 크고 웅장한 모습이 감탄을 자아냅니다. 마치 미래도시 같은 느낌마저 들게 합니다. 서쪽으로는 광안대교, 요트경기장이 있고 동쪽으로는 동백섬과 해운대 해수욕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 동백역과 도보 십일 분 거리로 가까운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곳에 사시는 분은 대부분 자차를 많이 이용합니다. 센텀시티의 백화점과 문화시설도 가깝기에 이용이 편리합니다. 초등학교는 해원초등학교 배정이며 중고등학교도 학군이 우수합니다. 단지 내 상가에 각종 식당, 병원, 카페, 학원, 상가가 몰려있어 입주민이 이용하기에 편리합니다. 해운대 아이파크는 백 개가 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구조와 해양에 따라 가격의 차이가 많습니다. 삼십오 에이 평형의 경우 방 두 개, 욕실 두 개의 구조입니다. 최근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팔억 팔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전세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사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부산 해운대에서 실거주도 만족도가 높으면서 동시에 투자가치도 좋은 아파트를 추천드렸습니다. 부산은 최근 몇 년 동안 계속되는 많은 입주 물량으로 인해 미분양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매매가도 많이 하락하였고 전세가도 많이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향후 몇 년간은 부산의 입주 물량이 많이 줄어듭니다. 특히나 해운대의 경우 입주 물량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입주 물량이 줄게 되면 전세가가 상승을 하고 곧이어 매매가도 상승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실제로 부산의 매매가 하락폭이 점점 줄어들고 있으며 전세가의 경우도 하락을 거의 멈추었습니다.
일부 단지는 전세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현재 제가 부산에서 내 집 마련을 고민하고 있다면 전세로 살기보다는 아파트를 매수하는 것이 더 좋아 보입니다. 이미 많이 하락하였기에 더 떨어지더라도 크게 하락하기는 힘듭니다. 오히려 이제는 전세가도 매매가도 상승할 가능성이 더 큰 시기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내 집 마련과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